자, 리프팅입니다. 리프팅, 볼 리프팅. 자, 우리 친구들 이거 왜 하는지 알죠? 우리 그 손흥민 선수가 이거 어릴 때 매일 하던 연습 아닌가요? 여기 제2의 손흥민이 있나요 혹시? 있습니까? 이 친구 혹시 손흥민인가요? 지호라는 친구는 제2의 손흥민인가요 혹시? 아닌가요? 자, 제2의 손흥민이 어디 있습니까? 리프팅, 리프팅, 리프팅. 준비 운동이에요. 지금 됐어? 자, 출발! 자, 공과 함께, 공과 함께. 자, 팀워크, 팀워크, 팀워크. 서로 얘기해, 서로 얘기해. 자, 서로 얘기해. 공 빠지면 안 돼, 공 빠지면 안 돼. 조끼팀 화이팅! 야, 저기 벌써 저기 도착했어. 조끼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괜찮아. 끝까지 최선을 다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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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자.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가. 야, 얘들아, 중요한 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중요한 건 뭐라고? 출발! 자, 호균이가 잘해. 호균이가 좀 빨리 해야 돼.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공 부딪혀줘야 돼. 공 부딪혀야 돼. Go, go. 지성이 go, go. 빨리 가야 돼. 지성이 빨리 가야 돼. 자, 지성아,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잘, 거기서 속도 죽여야 돼. 속도 죽여야 돼. 속도. 그렇지. 부딪혀줘야 돼. 윤건아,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 윤건아. 그렇지. 저기 못 부딪혔어. 야, 이도야, 따라가봐. 이도야, 따라가봐. 이도야, 속도 내. 이도야, 속도 내. 아, 이도야, 끝까지. 끝까지. 자, 마지막 정현이. 마지막 정현아. 끝까지. 좋아, 좋아, 좋아. 끝났어요? 끝까지. 오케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정현이 나이스. 빨리 서, 빨리 서. 자, 패스 받아줘. 패스 받아주세요. 이거 실수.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지금 공 받는 위치가, 공 받는 위치들 너무 멀어. 자, 저기 패스. 지성아, 뛰어. 저기 패스. 4초 하나. 호균이 받았어. 지한이 빨리 일어서, 지한이 빨리 일어서. 오케이. 자, 골키퍼, 골키퍼 킥인하세요. 골키퍼가 세웠을 때 어떻게 위치 어떻게 세워야 돼, 위치. 넣고 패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오, 뚫렸어, 이거 뚫렸어. 어! 파울, 파울, 파울. 괜찮아? 괜찮아요? 악수 한번 해, 악수 한번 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